예, 저희 이기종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얘기할 내용은 내년에 갤럭시 S26에 엣지 라인업이 포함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예, 얼마 전에 오늘이 5월 15일인데 13일에 삼성전자가 갤럭시 S25 엣지 모델을 공개했는데 내년에는 그 정식 라인업에 들어가서 일반형, 엣지, 울트라 이렇게 구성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네. 기존에는 어떻게 됐죠?
기존에는 올해까지 일반형, 플러스, 울트라가 있었는데 플러스 중간에 있는 모델입니다.
네. 플러스는 뭐예요? 약간 좀 큰가?
그래서 사양은 일반형이랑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제품 크기만큼 부품은 거의 비슷, 카메라도 똑같고 화면이 크고 약간 뭐 무겁고 이런 게 있습니다.
아, 화면만 좀 크고.
사양은 일반형이랑 플러스가 같은데 플러스 모델이 그동안 되게 애매했습니다.
네.
안 팔리고.
아, 그래요?
예, 삼성전자에서 오랫동안 뭐 검토하다가 엣지를,
그러면은 이제 그레이드로 따져보면 울트라 밑에 엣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일반형이 있는 거예요? 있을까?
예, 그 이번에 출시한, 그러니까 이제 곧 출시할 건데 13일 날 공개한 S25 엣지도 가격이랑 이렇게 뭐 사양 보면은 플러스랑 울트라 사이에 있습니다.
네.
그 패널도 LTPO OLED 썼고, 물론 삼성 갤럭시 S24 3종 그리고 올해 25 3종 다 LTPO를 쓰고 있는데 이 중간에 나온 그 S24 FE 이런 모델들은 예, 저가형인데 이거는 가격도 150, 160만 원 책정됐고 패널도 LTPO OLED 그리고 여기 2억 화소 카메라 들어갔습니다.
저가형이잖아요. 그죠? 네. 네.
지금 울트라에만 쓰고 있는, 그래서 카메라가 두 개이긴 하지만 2억 화소를 넣었기 때문에 이 플러스보다는 좋은 모델로, 그러니까 일반형이랑 플러스 사양이 똑같습니다.
네.
거의.
내년에 나올 거면 이미 부품사들도 준비 작업 다 했겠네요. 하고 있겠네요.
예, 지금 그래서 플러스 모델을 대체하는 것으로 해서 일반형 엣지 플러스 이렇게 해서 개발 프로젝트 시작했고, 프로젝트명은 NPA 정도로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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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 S25 프로젝트명이 PA, 패러다임이었는데 New가 붙은 것 같기도 하고 full name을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네.
NPA가 뭘 뜻하는지는.
지금 13일 날 공개한 그 엣지 모델 있잖아요.
예.
그것은 뭐 두께나 뭐 어때요?
예.
좀 보시기에.
이게 S25 엣지 두께가 5.8mm로 나왔습니다.
네.
5.8mm.
네.
그러니까 S25 일반형 두께는 7.2, 그리고 예, 플러스 두께는 7.3.
엄청 얇게 나왔네요. 네. 네.
그래서 일반적인 바타입 스마트폰 두께가 7에서 8mm 사이입니다.
네.
근데 이 S25 엣지 두께는 5.8mm로 얇게 나왔습니다. 1mm 이상 얇게 나왔습니다.
줄이는 시도 그냥 얇은 게 이뻐 보여요. 보면.
예, 그게 그 스마트폰이 뭐 오래되긴 했지만 사양이 다 고사양화됐고 정체됐기 때문에 그 사양이 높아지면서 무게가 점점 늘어나고 제품도 약간 커지고 두꺼워지다가 지금은 다시 이제 무게를 줄이고 얇게 하는 트렌드가 지금 이제 제품화 되는 것인데 한 2, 3년 전부터 세트 업체들은 준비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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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막 부품을 좀 더 얇게, 좀 더 얇은 제품을 가져왔고,
핸드폰 주머니에 넣으면 뭐 축 처지고 이러니까 다시 이제 가벼워지고 얇아지는 형태로 가고 있는데, 지금 그 13일에 S25 엣지, 지금 뭐 사실 2월 뭐 공개했었나요?
예, 요즘엔 너무 무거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예, 예, 예.
뭐 1월 공개했었나요?
그 MWC에서도 공개했었고 CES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MWC에서는 공개를 했습니다.
그 예. 그러니까 뭐 한 3, 4개월 뒤에 이제 이렇게 좀 얇은 거 다시 내놓는 건데, 요거에 대한 뭐 판매량 수치, 판매 수치 목표라든지 이런 거는 뭐 구체적으로 얘기는 안 했었죠.
예. 예, 전자에서 그런 보통 그런 거 얘기하진 않으니까 얘기하진 않지만 300만 대 정도 생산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이게
부품업체에 뭔가 발주낸 어떤 그런 기준이나 이런 걸 보고 듣고 이제 얘기하시는 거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뭐 부품 업체들이 지금 5월이니까 뭐 5월, 6월, 뭐 4월, 5월, 6월 이때 뭐 부품 발주량은 거의 뭐 확정됐을 것이고 이후에는 약간 유동적이긴 한데 뭐 그 약간 변동폭이 있긴 하지만 그걸 고려하더라도 300만 대 정도 삼성전자는 S25 엣지 출하량을 기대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엣지가 그냥 제가 사진상이나 이런 거 봤을 때는 충분히 <laughs> 뭐 매력이 있다 보기에는 이제 느낌이 오던데, 요게 좀 잘 안 팔렸을 때에 내년 라인업 변화가 다시 재조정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까?
예. 예. 예, 그럴 수 있다는 관측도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이게 올해 일단 S25 출하량 목표 말씀드려보면은 3종, 일반형이 1360만 대, 플러스가 670만 대고 울트라가 1740만 대입니다.
네. 네.
그래서 플러스가 1월부터 나왔으니까 연간으로 670만 대, 엣지가 올해는 300만 대인데 어쨌든 이게 기간이 한 반 정도 되니까 플러스만큼 팔 수 있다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삼성전자에서.
아, 그래요.
근데 만약에 S25 엣지가 나왔는데 판매량이 300만 대를 훨씬 못 미치면 다시 플러스 내년에 플러스 모델로 다시 돌아와서 출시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애플도 그 아이폰 시리즈의 플러스 모델이 있고, 또 지금 나오는 얘기 들어보면은 뭐 내년에 올 연말에 아이폰 17에서 또 에어 얇은 거 모델도 준비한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다시 얇아지는 게 좀 트렌드인 것 같긴 한데 말이죠.
예. 예. 올해, 예. 예. 트렌드이고 이게 뭐 제품은 고사양화, 평준화 이런 것도 하나가 있긴 하고 애플도 플러스가 안 팔리긴 했습니다. 애플도 아이폰이 총 4개 있는데 일반형 2개, 프로 2개.
네. 네.
근데 여기서 프로 비중이 최근 몇 년 사이에 60% 넘었고 일반형은 그러면 좀 팔리는데 이 플러스 모델이 되게 안 팔렸습니다.
네.
애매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10%는, 예, 10% 내외.
네.
그러니까 이거는 좋은 거니까 크기로 비교해서 소비자 사는 것이고, 이거는 프리미엄인데 쏘는 싼 제품.
네.
근데 이건 애매합니다, 이런 제품들이. 삼성도 마찬가지고, 애플도 마찬가지고, 이렇다 보니까 뭐 이런 흐름은 2020년 코로나 첫 해부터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플러스 모델에 대한 고민이 있다가 이렇게 애플도 에어 모델, 삼성전자도 그 슬림 모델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난 13일 날 S25 엣지 공개했고 판매량 목표는 한 300만 대 정도인 것 같은데, 내년에도 엣지 일반형 울트라 이렇게 이제 구성을 해서 NPA 코드명이 이제 이렇게 됐는데 엣지가 <laughs> S25 엣지에서 잘 안 팔리면 또 바뀔 가능성도 있다.
예. 예, NPA. 예. 예.
또 이렇게 얘기하시는 셨군요.
예.
조금 다른 얘기 해보면 지금 관세 때문에 지금 베트남도 이제 관세를 많이 이제 부과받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미국으로 가는 거에 대해서. 영향이 어느 정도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뭐 4월 한국 날짜로 이제 뭐 국가별 상호관세 부과했다가 다음 날에 또 유예했고, 그리고 또 13일에 4월 13일에 스마트폰 컴퓨터는 또 상호관세 부과 대상에서 제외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네. 해외. 네.
그러면서 삼성전자는 뭐 구미에서 스마트폰 일부 더 생산하려는 움직임도 있기도 하고, 또 아직까지는 관세가 직접 부과는 안 됐으니까 삼성전자는 저 미국에서 판매할 제품을 조금 더 생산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5월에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미국에서 판매하는 스마트폰이 작년에 3천만 대 정도였습니다.
그렇군요.
전체가 2억 3천만 대인데 ODM 4천만 대 빼고 1억 9천만 대 중에 3천만 대를 미국에 파는 거고, 나누기 12 해보면은, 예, 근데 그게 좀 프리미엄 모델이니까 중저가 모델 3개, 4개 판 것과 비슷한 매출, 영업이익, 마진 더 높을 것이고, 예, 그래서 S25, 그러니까 올해로 치면 S25, 작년 레거시 S24, 그리고 폴더블 이렇게 해서 올해도 3천만 대 정도 팔 거라고 기대할 수 있는데, 3천만 대 나누기 12 해보면은 월별 한 250만 대 정도 생산을 해야 됩니다.
네. 한 15% 정도 되네요. 네. 네. S25 같은 경우는, 네. 네.
출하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달 삼성전자는 S25 기준으로 그 생산량을 330만 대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조금 늘리는 거군요.
예, 원래라면, 근데 그건 이제 미국 시장이고 이건 S25, S25 전 세계이니까.
네. 네.
그래서 S25는 4월 달에 그 부품업체 4월 초중순에 부품업체들이 줬던 그 물량 전망치는 한 250만 대 정도였습니다. 250만 대였는데 이 5월에 들어오면서 330만 대로 더 늘리기로 했습니다. 80만 대. 근데 이게 뭐 갤럭시 S25가 잘 팔려서 그렇다기보다는 관세 불확실성이 있으니까 일단 만들 수 있을 때 많이 만들어서 미국에 보내놓자. 관세 불확실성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이런 측면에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폰 시장 올해 어떻습니까? 전체적으로.
역성장 할 가능성이 지금은 큰 것 같고, 그 올해 들어올 때는 뭐 TV도 그렇고 폰도 그렇고 코로나 때 뭐 가수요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교체 수요가 발생해서 조금씩 회복될 거라는 기대가 있었지만 올해 1월 20일에 트럼프 대통령 취임한 다음에 관세 얘기하고 <laughs> 그 상대국들도 보복 관세 얘기를 했습니다.
네. 안 되고 있군요.
그러면서 시장 심리가 약간 위축된 상황이고 지금은 불확실성에 대비해서 지금 막 여기저기 부품 같은 거 사재고 있기 때문에
그게 또 엄청난 왜곡을 불러일으킬 수 있겠네요.
예, 지금은 당장 그 재고 비축이 많고 그래서 그런 요인들 때문에 아직 관세가 직접 부과되진 않았지만 역성장할 가능성이 크다는 관측이 우세합니다.
미리. 네. 네. 잠깐만 쉬다가 오겠습니다.